자, 이 문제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뭐 힌트 없이 곧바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그림은 and, or, not, 엑스오알 게이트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보통 전자공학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전자공학 쪽, 전기 쪽, 전자 쪽, 특히 이제 전자 쪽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자, 이런 이제 그런 여러 가지 게이트들이 모여서 하나의 이제 거대한 이제 논리 알고리즘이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영과 일을 주로 다루는 요 수학을 우리가 보통 부울대수, 그래서 Boolean, 어, Boolean 알, 뭐, algebra다. 뭐 이렇게 불, 불대수라고 보통 부릅니다. 영과 일만 가지고 하는 수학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전자공학적 센스를 가지고 그 문제를 출제했는데요. 저도 이제 수리논술 문제를 오랫동안 풀어왔지만, 음, 논술, 수리논술 문제, 이런 문제는 어, 처음 봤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그냥 논리적으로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AND 게이트라고 하는 것은 모두 일일 때 일인 거고요. OR 게이트는 모두 영일 때만 영인 겁니다. 그죠? 나머지는 모두 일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not 게이트는 말 그대로 부정의 게이트고요. 그 다음에 엑스오알 게이트는 어, 들어가는 값에 따라서 요것이 이제 요렇게 된다라는 건데, 네, 첫 번째 논제를 보시면 가제시문에 제시된 AND 게이트는 두 개의 입력값이 모두 일일 때 일을 출력하고 그렇지 않으면 영을 출력한다예요. 이를 참조하여 라에 제시된 엑스오알 게이트의 출력값이 영과 일이 되는 논리를 서술하라. 그죠? 자, 엑스오알 게이트에 영과 일이 출력되는 논리는 뭐예요? 뭐 이것은 뭐 쉽죠. 같으면 에이비가 입력이 서로 같으면 영이고요. 다르면 일입니다. 그죠? 어, 뭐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는 거니까 이 부분만 좀 한 세 줄 정도 걸쳐서 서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라제시문에 제시된 엑스오알 게이트와 똑같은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가나다에 제시된 and, or, not 게이트만으로 구성된 논리회로 말을 구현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앞에서 그 어, 라제시문에서 나왔던 엑스오알 게이트다 이거예요. 엑스오알 게이트를 어, and와 그 다음에 or, not 게이트를 이용해서 다시 구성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논리회로 마가 정상적으로 가능, 어, 기능하는지를 설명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일단 기능 하나하나 한번 판단해 보면 되는데, 자, 라제시문에서 특정적으로 우리 하나만 집어내 봅시다. 여기 보시면 에이비가 모두 영일 때 출력이 영이잖아요. 그죠? 자, 이것을 이쪽 게이트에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에다가 영, 영을 넣습니다. 그죠? 그럼 당연히 에이비는 같으니까 여기도 영, 영이 들어가겠죠. 그럼 이건 not 게이트니까 여기는 일이 되죠. 여기도 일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영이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OR 게이트이기 때문에 모두 영일 때만 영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한쪽이 일이면 여기는 결과값이 일이 출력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AND 게이트는 모두 일일 때 일이니까 여기는 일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입력이 영, 영이 들어갔을 때 결과가 일이 나온다, 이런 얘기가 돼요. 자, 그렇지만 이게 XOR 게이트는 영, 영이 들어가면 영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에, 그러니까 이렇게 논리회로를 짠 것이 XOR 게이트하고 같지는 않다, 이런 결론이죠. 이해하시겠죠? 자, 그래서 논리회로 마가 정상적으로 기능하는지 설명하라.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않는다. 자, 이렇게 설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하게 다시 설명할 필요는 없고요. 아까 했던 것처럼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설명하면 될 것 같습니다.